아까 backdrop 설치하는 거 잘 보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내일 행사 들어갈 그 조형물, 풍선 조형물 만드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먼저 사이즈를 8인치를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 작은 거는 4인치 들어갈 거예요. 자, 색상은 리플렉스 실버, 크롬 실버고요. 페로 이벤트에서 판매하는 컬러 제품은 크롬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조이에서 판매하는 셈버텍스는 리플렉스라고 이름을 했어요. 제품은 똑같은 거고요. 자, 불어볼게요. 원래는 이렇게 불 때 눌러서 동그랗게 만드는데요. 조형물 만들 때는 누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불어주셔도 돼요. 근데 지금 하나 누르기 시작했으니까 나머지도 전부 눌러야 돼요. 5단을 만들 거거든요. 5단인데 이렇게 두 개, 듀플릿이 두 개가 있어야 이제 5단이니까 불 때 10개를 불면 돼요. 듀플릿 10세트를 부시면 돼요. 둘, 누르지 않을게요. 자, 두 개를 묶으시는 방법은 이렇게 사이즈를 재신 다음에 몸에다 살짝 이렇게 대세요. 바짝 대시고 X자로 이렇게 꺾어주시면서 서로 자리를 교체해주고 반대쪽에서 묶어주시면 돼요. 이 중간 부분이 늘어나지 않도록 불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제가 머리를 안 묶는 이유가 이제 제가 목에 갑상선 수술하면서 흉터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자꾸 목 쪽을 가리게 돼요. 가리게 돼서 조금 정전기 때문에 머리가 엉클어져서 풍선 하시는 분들은 머리를 다 묶으시거든요. 저도 현장에서는 거의 다 묶는데 작업할 때 특히나 머리카락이 붙을 수 있어서, 근데 목 때문에 영상 보면서 자꾸 저는 제 목이 보여서 내 머리를 안 묶고 영상을 찍게 되는 거 이해해 주세요. 네. 자, 5단 다 되었고요. 이제 이 풍선들을 이렇게 두 개씩 자리를 교체해줘서 이렇게 클러스터로 4개를 클러스터로 하거든요. 5 클러스터 5개도 할 수 있고요. 일단 4 클러스터로 5단을 만들어 놓을게요. 풍선은 늘어나면 안 예뻐요. 이렇게 긴장감이 있어야지, 텐션이 있어야지 풍선이 이렇게 엮었을 때도 늘어지지 않고 짱짱하거든요. 항상 묶으실 때 바짝 당겨서 묶으시는 거 꼭 유의해 주세요. 자, 이제 이 사이에 들어갈 건데 숫자를 핑크를 쓸 거예요. 핑크를 쓸 거라서 리플렉스 핑크를 쓸 건지 일반 실버를 쓸 건지, 리플렉스 실버 쓸게요. 늘 컬러의 고민의 연속이죠. 4인치 맞춰주시고요. 이거는 중간에 5단 사이에 얘들이 들어갈 거라서 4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5개 사이라서 4개예요. 이따가 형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풍선 소리에 대해서 되게 제가 유튜브로 들려드리기 좀 그래서 계속 빼왔는데, 풍선 ASMR이란 말을 듣고 나서 아, 괜찮겠다. 소리를 듣는 게 작업을 이해하는데 되게 도움 많이 돼요. 풍선은. 다소 시끄럽더라도 소리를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들으시는 소리는 flower inflator의 소리예요. 조금 이따 depth도 이제 작업을 할 건데요. 소리 제대로 들려드릴게요.
2구짜리 인플레이터는 부시는 방법이 이렇게 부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위쪽에 같이 부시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부실 때 차이점은 서로 두 개가 다르게 불려요, 사이즈가. 그래서 바람을 빼실 때 조금 다르게 빼셔야 되고요. 이렇게 부시면은 두 개를 거의 비슷하게 부실 수 있어요. 큰 풍선 12인치 풍선을 부실 때는 이렇게 부시는 게 빠르고요. 5인치 풍선을 부실 때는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아서 사이즈를 맞추는 그 시간보다 차라리 같은 곳에 공기를 반반 나눠서 비슷한 사이즈로 불어서 바람을 빼시는 게 시간적으로 절약이 돼요. 지금처럼 몇 개 안 불 때는 큰 차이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1000개, 2000개 불 때는 이 차이가 또 되게 커요. 그래서 큰 거 부실 때는 이렇게 부시고 작은 거 부실 때는 이렇게 부셔서 비슷한 사이즈로 조금씩만 공기를 빼면 되게끔 작업하시는 게 훨씬 더 시간 절약이 돼요. 260 리플렉스 실버 요술풍선이고요. 260이라는 거는 불었을 때 지름이 2인치 그리고 길이가 60인치라는 얘기예요. 1인치는 2.54cm고요. 자, 맨 처음 단에 요술풍선을 주입구 반대쪽, 제일 끝에 쪽, 막혀있는 쪽으로 돌려서 묶어주세요. 이게 왜 막혀있는 쪽으로 먼저 시작을 하냐면요. 이게 뚫려있는 쪽을 하다 보면 여기 안으로 공기가 조금 들어가면 이게 점점 점점 끝에서 안에서 부풀려져요. 그래서 막혀있는 쪽을 먼저 시작하는 것, 그러면은 안에 공기가 안 차겠죠? 많이 차더라도 밖으로 빠져나오니까. 그러니까 작지만 일을 하면서 현장에서 나오는 그런 노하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 다음 12인치 위에 5인치를 얹고요. 가운데를 살짝 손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그러면 밑에 매듭끼리 서로 가까워지겠죠?
가까워진 상태에서 이렇게 감아줍니다. 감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8인치 감아주시고 5인치. 지금 감은 게 8인치, 4인치, 8인치, 4인치예요. 센치로 얘기하면 20cm, 10cm, 20cm, 10cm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치 만들 때도 이 사이즈가 보통 기본 사이즈예요. 8인치, 그 다음 작은 건 4인치. 얘는 완전히 탱탱하게 안 묶어도 되는 게요. 어차피 받침으로 쓰여질 아이라서 조금 느슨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다섯 단이 되었고요. 머리 좀 묶고 올게요. 정전기 때문에 못하겠어요. 기다리세요. 자, 모양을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숫자 풍선이랑 그 다음에 요술 풍선 꽃 작업할게요. 일단 이거 내려놓고요. Depth고요. Depth는 줄이 조금 짧아서 연결하시는 멀티탭을 늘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Depth가 좋은 거는 요술 풍선 불 때하고 은박 풍선 불 때하고 실내에서 작업할 때예요. 실내에서 작업할 때 네, 제주김해서입니다. Depth 100이고요. Depth가 좋은 거는 요술풍선 불 때랑 은박풍선 같이 주입구가 작은 거 불 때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소리가 작아서 실내에서 작업하기에 적당한 인플레이터예요. 그리고 풍선 하실 때 버블, PVC 버블 불기도 좋고요. 불어볼게요. 이렇게 끼우시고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누르시면 공기가 나옵니다.
네, 불었고 요술풍선 꽃 만들 거 같이 불고 그 다음에 작업할게요. 자, 풍선 묶으실 때는 에어를 조금 빼신 다음에 공기를 좀 빼신 다음에 묶으셔야 되고요. 약간 말랑말랑하게 보시고 이 남아있는 간격을 보시면서 길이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동일하게 불고 동일하게 남기고 <laughs> 그래도 틀리네요. 사이즈를 보면서 불 수 있기 때문에 depth로 요술풍선 작업하기가 되게 좋고요. 지금 저녁 7시가 다 돼서 depth로 쓰고 낮에는 그냥 에어 컴프레셔로 작업을 해요. 자, 이제 두 개씩 묶어줄 거예요. 자, 풍선을 묶을 때는 서로 늘어지지 않게 텐션 있게, 텐션을 유지하면서 묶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사이즈를 최대한 맞추시는 게 예뻐요. 지금 하나가 너무 크네요. 네, 나머지는 괜찮은데 얘가 너무 커서 얘만 다시 부를게요. 이렇게 남는 아이는 아까 터뜨린 거는 그냥 놔두시면은 풍선에 묶을 때 끈처럼 쓸 수 있어서 그냥 놔두셔도 돼요.
자, 6개를 엮어줬고요. 260 풍선 꽃 만드는 거는 제가 따로 영상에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설명드린 영상이 있어서 오늘은 그냥 저 혼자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꽃 모양이 되었고요. 이제 이 속에 들어갈 작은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다시 엮어서 꽃잎 4개 엮어서 꽃잎 6개를 완성해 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가운데 아까 불어놓은 거야 남은 게 있었어요. 가운데 이렇게 넣어주시고 뒤에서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 안에 들어갈 때 풍선 긴 거 하나 잡으셔가지고요. 얘를 끼워주시면서 그 풍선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이 꽃 만드는 영상은 제가 여기 위에 카드 걸어 놓을게요. 클릭하셔서 따로 제가 설명이랑 같이 넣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꽃이 완성이 됐습니다. 꽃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네, 됐네요. 자, 이렇게 꽃이 완성이 됐고요. 아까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달아볼게요. 먼저 숫자 3을 고정을 해줄 건데요. 먼저 260 요술풍선에다가요, 스카이테이프를 요술풍선을 이따가 그 기둥에다 달아줄 거라서 모양을 보시고요. 요술풍선을 어디다 대줄 건지 보세요. 여기다 대주면 되겠네요. 그쵸? 요술풍선을 여기다 대시고 스카이테이프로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여기였죠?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먼저 가로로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가로로 붙이고 얘를 풍선에다 묶어줄 건데 얘가 이렇게 당기면 여기가 테이프가 떼어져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테이프를 이 가로로 붙인 거에다가 직각으로 이렇게 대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도 길게 잘라서 이렇게 되어주셔야지만 그 요술풍선이 당겨져도 얘가 요술풍선이 테이프 부분이 떨어져 나오지 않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자를 풍선에다가 여기 묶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고정이 됐고요. 지금 너무 휘었죠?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끼워줬고요. 그 다음 요술풍선을 조금 길게 연결을 해줄게요. 네, 길게 연결을 해서 앞으로 이렇게 보내주었어요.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고요. 내일 세팅 가서 이 아이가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내일 영상 이어서 준비할게요.